나 집 가기 싫은데 이 차 갈래?
아, 아쉬운데? 다시 나오면 안 돼.
오빠야 고양이 보러 갈래? 이러면서 집에 오면 냥 내가 고양이야.
근데 보통 저는 술을 먹으면은 좀 많이 먹는 경향이 있어서 집에 <laughs> 가고 싶어요, 저는. <laughs>
집에 가기 싫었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?
집순이라서.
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하, 아쉽다. 술 마실래?
아 맞다, 술 더 마실래? 이러면서 편하게 좀 마시고 싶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아.
아쉽다라는 걸 온몸으로 티내는 거죠.
술 먹을 때는 그런 적이 없고 나를 분명히 집에 바래다 데려다 줬다? 근데 아, 아쉬운데? 다시 나오면 안 돼.
야, 뭐 나 집 가기 싫은데 이 차 갈래? 어, 이러거나 더 마시러 갈래? 진짜 못 받고 그냥 나 같이 있고 싶은데 계속 있을래?
와.
그냥 이렇게 다 말하는 거.
요즘 그 뭐 라면 먹고 갈래는 안 하거든요. 왜냐면 늦게 먹으면 부어.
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<laughs> 고양이가 보고 싶대.
요즘에는 고양이 보고 갈래라 하던, 한다 하던데요. 오빠야 고양이 보러 갈래? 이러면서 집에 오면 냥 내가 고양이야 이런다 하던데.
꼭 고양이 키워야 돼.
아, 아 꿀팁입니다. 그러면 폰 배경화면 고양이 해놔야 되고.
응.
어, 보여요, 보여요.
저 카톡 프사 고양이에요. <laughs>
아 근데 내가 해도 이상하진 않겠다. 고양이 보러 갈래? 냥 내가 고양이야.
막차 놓쳤어요. 어떡하죠? 이 나한테 질문을 돌려요. 그래, 택시 타고 가면 되겠다 했는데 할증부터요. 열 시인데? 이십, 스무 곡이라 하더라고요. <laughs> 답정너가 점점점 보이더라고요. 아, 이거는 한 다섯 번째 질문 때 알았죠.
다섯 번이나
네. 제가 그러면 그만큼 눈치가 없어요. 알아서 집 갔을 거예요. 사실 막차 있었어요.
저는 집순이어서 집에 가기 싫었던 적이 없거든요. 어, 이분이랑 더 오래 있고 싶다. 그러면은 차라리 앞에 약속 시간을 앞당겨서 만나요. 집 갈 시간에 가고 더 많이 보고 일석이조.
저 국밥 먹으러 가거든요. 그게 술버릇이에요. 아, 괜히 국밥이 먹고 싶어. 그럼 국밥을 먹으러 가자고 했다? 국밥을 먹고 나와서 난 택시 탄 거야. 당연히 우리 가자 하고 나왔으니까 택시를 탄 거예요. 카톡이 오는 거야. 너 어디야? 나? 집 가는 길인데? 아, 집에 갔다고?
내가 오늘 집 없다. 뭐 혼자 사는데 부모님이 왔다. 집 못 간다. 그런 말들. 뭐 술 먹다가 보면은 내가, 내가 안 취했으면 니 취해야 된다. 더 취해라.
아니면 빙수 먹으러 갈래? 오나기 오나기. 어 빙수 먹으러 가요 하면서 이제 모텔 데려간. 아니 그게
데려다 줬는데 이제 집 들어가기 귀찮아 하면서 이제 집 주변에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가고. 이거 귀찮아가 최고인 것 같아요.
어, 귀찮아? 어, 내가 택시 불러줄게.
아 진짜 미쳤나.
여기서 기다렸다 가.
<gasps> 경험담이세요 혹시?
어, 카카오 택시 불러줄까? 나 앱 이거 잘 쓰거든.
아니 어쩌라고. 내가 엑, 내가 택시 나도 없는 것도 아니고 내가 계양 콜택시, 제일 콜택시, 초정 콜택시 전화번호 다 있는데 내가 그거 하나 못 불러가지고 그러겠냐고요.
아.
아, 거절 당해봤나요?
그, 그럼요.
거절 어떻게 하시던가요?
공통점이 하나 있던데 웃을 때 아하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거 있거든요. 모든 여성들의 공통점인데 그 웃음은 내가 이 상황 도피하고 싶거나 조금 매너 있게 거절할게 이런 뜻이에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난 근데 이제 집 갈래. <laughs> 그냥 나 집 갈래. 이러는 것 같은.
아, 가지 마. 이렇게.
어, 안 돼. 어쩔 수 없어. 이러면서 <laughs> 갈래. 이러고 그냥 가, 가고.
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서 약간 핑계를 댄다거나 대놓고 말하는 편이에요. 아니, 괜찮다.
그러니까 안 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마- 말하는 거는 용기 낸 한마디이기 때문에 장난기나 웃음기를 싹 빼고 그냥 담백하게 사정이 있다, 뭐 어떤 변명거리를 둘러대든 애교로 안 보인다 그러면은 그거는 거절이에요.
아, 배불러 라거나 아니면 아, 나 오늘 집 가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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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. 너 내일 출근 있는 거 알아 알아. 그래서 계속 보내려고 해가지고 알겠어 갈게. 그래서 그래서 그분이랑 연락 안 하고 삼 일 뒤에 죄송합니다. <laughs>
이제 열두 시 되면 제가 너무 지치고 피곤하고 힘든 거예요. <laughs> 엄마한테 빨리 전화 좀 해줘. 어, 엄마, 어, 들어오라고? <laughs> 어, 알았어, 빨리 갈게 하고 이렇게 저 가봐야 돼요 이러면.
나 집에 통금 시간이 있어서. <laughs> 엄마한테 전화가 오는데 어떡하지? 아, 잠깐만 이러면서 아, 엄마 집에 들어갈게 이러거나.
너 내가 어제 전화한다고 롤 많이 못했으니까 오늘 들어가서 빨리 롤 해라고. 어제 내가 미안했다.
자, 눈치채세요. 이거 보시는 분들. 상대방 배려해주는 거 배려해주는 거 아니라는 거.
그냥 싫다던데.
거두절미.
어, 그러니까 저는 약간 시- 신호를 봤어요. 아, 이 친구가 집 가기 싫나 보다. 그래서 저는 거기 던졌죠. 근데 싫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아니었나 봐요.
아,
<laughs> 제가 아니었나 봐. 집에 가기 싫은데 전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아,
그러면 반대로 거절 당해본 적 있어요?
아, 없어요, 없어요.
없다고요?
응.
아, 씨, 뭐야, 저 자신감.
<laughs> 없는데요? 있다고 할까요?
어, 한번 만들어 볼까요?
있어요, 있어요.
어, 만들어 봅시다. 어.
그때는 제가 <laughs> 만들었어요, 만들었어요.
아, 만들었어요? 어,
영화를 봤어. 되게.
잊고 싶어 해, 뭐, 뭐 있어요?
아니 먼지가.
아,
<laughs> 아니, 아니 눈앞을 자꾸 이렇게 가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이래가 이러니까 이거 막 뭐가 가려요.
아, 주토피아에 나오는 토끼 주인공.
주디요.
어, 좀, 좀 닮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약간 이렇게 눈 쪽이.
감사.